사순절 넷째 주간에는 우리 함께 기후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거룩한 습관을 실천합니다. 사순절 23째 날입니다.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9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. 내가 너희 및 너희와 함께 있는 숨쉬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세우는 언약의 표는 바로 무지개이다. 내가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둘 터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. 아멘. 조용히 말씀을 읽고 마음에 깊이 새겨봅니다. 주님, 탄소를 다량 배출하는 우리의 행동으로 인해 모든 만물이 짓눌려 신음합니다. 모든 생물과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덜 쓰고 덜 먹고 덜 버릴 용기를 냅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 하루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기후행동을 기억하고 실천합시다.